사실 많은 분들이 그때 그 소위 치맥 회동이라고 하는 자리에서 어떤 대화가 오간지 그 유리창 안에서 있었기 때문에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때 윤 총장이 저에게 이제 선거에 대한 여러 가지, 제가 가장 최근에 전당대회를 치렀기 때문에 그런 조언이나 이런 것을 구했을 때, 제가 봤을 때 윤석열 후보의 가장 큰 강점은 지금 대중성이다. 예. 일반적으로 정치인이 어디 가서 이렇게 손을 흔들었을 때 그 환호와 호응이 나오는 경우는 참 드물다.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그 강점으로 좀 삼으시는 게 어떻겠냐는 개인적인 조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제가 진짜 유승민 의원과 그런 대소사를 상의하는 관계라고 한다면은 전당대회 출마 정도는 상의하고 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여러 이제 정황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당대회 출마조차도 상의하지 않았던 그런 관계입니다. 유승민 의원이 말한다고 제가 듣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뭐라 말한다고 유승민 의원이 듣는 관계도 아니다. 예. 그래서 그게 어느 정도 이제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 말도 안 합니다. 그런 쪽으로는. 그러니까 그런 어떤 서로의 정치적 진로나 아니면 판단에 있어가지고 영향해 줄 수 있는 발언을 서로 잘 안 합니다. 예. 저는 제가 지금 10년 동안 정치해오면서 저는 안드로이드 폰을 계속 사용해왔지만은 단 한 번도 그런 녹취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공격을 하거나 이렇게 한 바도 없고 다른 사람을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한 적도 없습니다. 저 스스로도 제가 그럼 녹취하는 것이 만약에 관행에 맞지 않는 것이다라고 하든지 불신의 정치를 조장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아니 그렇다면 전혀 그러면은 확신할 수 없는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당대표에 대해 가지고 그럼 폭로 정치를 하는 것은 그럼 신뢰 정치인가라는 것을 저는 반문하고 싶습니다. 국제적인 문제를 좀 다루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만약에 나라를 위해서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려면은 외치의 영역을 제가 알지 못하고는 그런 역할을 하기 어려울 것이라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물론 코로나의 영향도 있고 이랬겠지만은 저는 대통령이 되신 다음에 밖에 나가서 무슨 물건 팔아오셨다는 얘기를 못 들어봤습니다. 원래 대통령이 외치를 통해 가지고 경제사절단을 왕창 데려가 가지고 원전 같은 것도 우리나라 원전이 좀 팔릴 수 있도록 하고, 그런 게 수십조의 경제 효과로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경제도 활성화시키고, 이런 것들이 제가 생각했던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외치에 있어서 역할인데, 저는 사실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이 외치에 대한 체계적인 훈련을 받을 기회가 전무하다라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대통령을 만약에 우리 정부를 만들어서 제가 정부에서 오히려 어떤 특정한 역할이 저에게 주어질 수 있다고 한다면은 외치에 있어서는 정말 공부를 많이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외교 문제에 있어서도 어디 가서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 또는 항상 우리나라의 경제적 위상이나 다른 국격과 같은 어떤 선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외교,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